라라뿡이랑 마술놀이 할래?
어떤 마술놀이 할까?
호리병 속의 글자를 보면 알 수 있어. 재밌겠지?
수리수리 변해라 얍. 호리병 속 글자는 무엇일까? 버스 탈 때 버버버, 버섯 먹을 때 버버버, 버는 버스에 버버버, 버는 버섯에 버버버.
버? 수리수리 변해라, 야! 와, 먹을 게 잔뜩 쏟아졌네.
호리병 속에 뭐가 숨어 있을까? 이건 뭐지?
악어,
그럼 이건 뭐야?
오징어,
그럼 두 글자에 공통으로 들어간 글자는?
어,
잘했어요. 자, 그럼 우리 어 스티커를 붙여볼까? 먼저
악어의 어어.
다음은 오징어의 어. 자, 이제 마술을 부려볼까? 수리수리 마술이 야. 어? 초콜릿이네? 어머, 활짝 기차가 왔나 보다.
활짝 기차다.
신나게 따라해봐요. 거너더러 송!
가나다라 마바사 차차카타 허 허허.
예!
거미, 너구리, 두더지, 기러기, 할머니, 버스, 서랍, 악어, 저금통, 상처, 커피, 헬리콥터, 슈퍼마켓, 허수아비. 누에랑 콩짝콩짝
따라해봐.
신이 나서 폴짝폴짝
한글놀이 재밌었니?
두 눈은 반짝반짝
멋져요. 참 잘했어요.
내 마음은 활짝.
또 만나. 안녕.